언니 뭐 항공과를 가야지 승무원이 될 수 있나요? 하는데 뭐 간호학과, 체육학과, 무용과.
법학과? 뭐 해양수산물학과 막 이런 것도 있어.
승무원이 되고 싶었지만 배움은 이거였다. 왜냐면 승무원의 길은 전공과 무관하다고 알고 있다. 이게 끝이지 뭐. 이런 전공을 하면 내가 든든한 백이 있다는 느낌?
네, 오늘은 이제 항공사 입사를 할 때 항공과가 중요한지.
근데 저희 셋 다 지금 다 비항공과.
맞아요. 국내 항공사는 항공과 분들이 많나요?
거의 없어요.
많이 없어요?
네.
총 비율 따지면 10%에서 20%, 20%까지도 안 가는 것 같아.
이제는 통합됐는데 국제선, 국내선 따로 뽑기도 했었고 또 아시아나항공만 4년제를 뽑았었기 때문에 항공과를 많이 안 뽑는 항공사였어요.
아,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네.
동기 중에 몇 분이 항공과셨어요?
저희는 39명이었는데 총 항공과가 2명밖에 없었어요.
나도 3명? 사람들이 언니 뭐 항공과를 가야지 승무원이 될 수 있나요? 하는데
초반에는 2년제 대학밖에는 항공과가 없었는데 지금은 4년제도 있어서 꽤 많은 학교들이 4년제 항공과가 있잖아요. 제가 볼 때는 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외국 항공사는 아예.
전혀.
그리고 실제로 저도 이제 학생들 가르치고 있다 보니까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해요. 항공과랑 완전 무관한데 그게 좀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도 있지 않냐 하는데 오히려 스토리텔링 할 것도 많고 본인이 많은 경험을 그만큼 했기 때문에 오히려 자소서나 이런 데도 쓸 게 많다고 생각이 돼서 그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쵸.
전공 다른 거 한번 해보는 것도.
맞아요. 어차피 직업과 전공이 연계되는 직업이 사실 많지 않잖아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람이 plan B가 있어야 돼요.
그럼요.
내가 승무원이 되고 싶지만 안 될 수도 있는 거고, 제 주변에도 항공과를 나온 친구들은 아직 할 일을 찾지 못했더라고요.
그럼요.
네, 오늘 저희가 LCC 특집으로 다양한 정보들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니 언니 근데 구독하기랑 좋아요 했어요?
아, 당연히 했죠. 알림 설정도 했죠. 근데 아직도 안 하셨다고요?
그럼 지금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 사이에서도 많이 없으니까 항공과 친구들한테 학교 동기 중에 몇 명이 뽑혔어요? 물어보면 저희 이번에 3명 됐어요. 막 이래요. 그럼 그 많은 사람 중에 3명이 안 되면 나머지는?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뭐 다른 전공, 내가 만약에 뭐 관광 경영을 전공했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다른 걸 해볼 수는 있잖아.
맞아요, 맞아요.
무슨 과예요?
전 관광경영을 했는데 사실 뭐 승무원이 생각이 없었다가 한 케이스라 가지고 저는 오히려 답변을 했을 때 내가 뭐 이거를 해서 승무원이 되고 싶습니다 보다는 뭐 제가 뭐 학교 생활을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그때 경험이 저는 외국인 친구들이랑 어울리는 걸 좋아했고 다른 사람을 만나는 거에 뭐 어려움이 없다 이런 식으로 풀어나갔던 것 같아요. 오히려 나의 경험을 바탕으로 전공보다는.
저는 일본어를 전공했는데 저도 마찬가지로 어쨌든 언어를 공부한다는 게 다른 나라의 문화를 공부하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다른 나라 문화를 받아들이는데 일단 오픈되어 있고 이미 다른 문화를 체험하는데 익숙한 사람이고 준비되어 있다. 이 점을 어필했죠, 저는.
역시 합격한 사람들은 대답. <laughs> 저는 영어 통번역 학과를 나왔거든요. 근데 어차피 외국 항공사기 때문에 전공이 궁금하지 않아. 예, 그리고 카타르 항공은 고졸 이상이면 다 가능하거든요. 예, 만 21세 이상이면 다 가능하기 때문에 대학이 굳이 필요가 없어요. 예, 어떤 대학의 중요성보다는 이 사람이 정말 어떻게 융화될 수 있는 사람인가.
아, 나라는 사람.
맞아, 맞아. 나를 보여주는 시간이 가장 중요하니까.
그러니까 뭔가 저는 추천해 줄 수 있는 게 하고 싶은 거를 즐겨라. 뭐 승무원을 하고 싶지만 간호학과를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뭔가가 할 수 있는 거를 해봤으면 좋겠어. 어차피 승무원은 그냥 지원하면 되는 거니까 과가 상관없이. 그러니까 본인이 하고 싶은 거, 배우고 싶었던 거, 그런 걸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뭐 연극을 배우고 싶었어, 난 연기 전공을 할래, 전공만 이렇게 해도 되는 거고.
맞아. 언제 어떤 곳에서 쓰일 수 있는 것들을 하나씩은 좀 가지고 있으면 사실 요즘 시대에는 평생 직장이 없잖아요. 아무리 좋은 직장.
우리도 평생 직장 안 했잖아요. <laughs>
그리고 뭐 다 연결시키려면 우리 과랑 무관한데 왜 지원하셨나요? 뭐 이거 항상 있잖아요. 근데 그거 연결시키려면 다 연결시킬 수 있지 않나요? 연기도 뭐 네, 남들 앞에서 보여주는 직업이다 보니까 연기도 연결시킬 수 있고 뭔들 다 법학과인 친구도 있었고
뭐 간호학과, 체육학과, 뭐 무용과, 뭐 다 진짜 무관해요. 그러니까 뭐
워낙에 많아요.
해양수산물학과 막 이런 것도 있어. 이런 학과를 어떻게 해서 지원하게 됐습니까? 라고 할 때 자신만의 이유가 있을 것이고, 누가 봐도 사실 일반 상식적으로 그런 해양수산물학과를 승무원으로 연결시키는 건 정말 뭐 얼토당토 않은 일이잖아요.
근데 꼭 뭐,
연결을 그렇게
억지로 시키지 않아도 그냥 나는.
네, 오늘 저희가 LCC 특집으로 다양한 정보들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니 언니 근데 구독하기랑 좋아요 했어요?
아, 당연히 했죠. 알림 설정도 했죠. 근데 아직도 안 하셨다고요?
그럼 지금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승무원이 되고 싶었지만 배움은 이거였다. 왜냐면 승무원의 길은 전공과 무관하다고 알고 있다. 그래서 나는 배우고 싶은 학문은 이거였기 때문에 배웠다. 이렇게 하면 그냥 아, 그랬구나.
솔직한 게 가장
이게 끝이지 뭐. 진실되게 나는 뭐 이런 사람이에요. 이게 요즘 추세인 것 같아요. 예, 왜냐면 다들 뭐 "헉, 제가 승무원이 된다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애들 사이에서 오히려 내 얘기를 하는 게 요즘 메리트예요. 정말 자기 표현하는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사람입니다. 예쁜 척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냥 저는 이런 사람이고 이런 걸 배워서 만약에 제가 승무원이 된다면 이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이게 좋은 것 같아요.
내 장점이 너네 회사에 잘 맞을 것 같은데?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 쿨하게. 약간 그런 것들이 요즘에 면접관들도 잘 봐주시는 것 같아요.
하고 싶은 걸 하고 공부하고 싶은 걸 공부하고 그 다음에 승무원하고 또 승무원 하고 나서도 내가 이게 직업이 저희가 다 그만둔 것처럼 다른 걸 찾고 싶을 때 내가 전공이 만약에 뭐 러시아과를 전공했으면 그래도 뭐 러시아에 관련된 일이라도 할 수 있고 뭐 아니면 뭐 호텔에 취업을 할 수도 있고. 제 친구가 아시아나 다닌 동기였는데 러시아과를 전공했어요. 근데 그만두고 나서 어딜 지원해도 붙는 거예요. 특이하잖아. 러시아어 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렇죠, 많지 않지.
응. 지금은 파라다이스 호텔에서 근무하는데 러시아 마케팅 부서에 그런 걸로 너무 잘 풀리는 거 인생이.
멋있다.
이런 전공을 하면 내가 든든한 백이 있다는 느낌?
맞아. 지금 당장 눈앞에 내가 하고 싶은 일에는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어, 내 전공이. 근데 멀리 보면 다른 경험들을 다 하고 돌고 돌아오면 내 전공이 도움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